본 보도에서는 황영웅 씨의 자택이 팬들의 꽃다발과 선물로 인해 큰 화제를 모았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황영웅 씨에게 십일 년간의 연예계 생활 중 처음 있는 일로 그는 이에 대한 감동을 숨기지 못하며 행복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황영웅 씨는 최근 포천에서 가족과 함께 보내는 휴일을 즐기고 있었으며 이 소식이 팬들에게 전해지자 많은 이들이 그의 집을 찾아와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도 새벽에 집 앞에 놓인 수많은 꽃들을 보고 놀랐다고 합니다. 황영웅 씨는 앞으로 앨범 발매와 콘서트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낼 예정이지만 팬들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특히 포천의 팬 커뮤니티가 자신의 집 앞으로 해바라기 꽃다발을 가져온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 꽃이 아버지가 좋아하는 꽃이라고 말했습니다. 황영웅 씨는 팬들이 그에게 준 동기부여와 지지에 항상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황영웅 씨의 팬들은 그의 새 앨범을 응원하며 포천에서 광고 버스 운행, 노래 커버 대회 개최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황영웅 씨는 이러한 팬들의 지지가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활동을 이끌어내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말하며 서울로 돌아와 새로운 일정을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팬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으며 다음 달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리는 민원 만족 앵콜 콘서트 개최를 확정했다고 합니다. 이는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추가 공연을 계획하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